자, 우리 KCTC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14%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KCTC 제가 첫날부터 꾸준하게 찍어드렸고 이 대장주는 무조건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계속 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은 자, 벌써 지금 세 번째 찍고 있고요. 27일부터 지금 찍고 있어요. 그래서 북극항로를 준비하기 위해서 일단 해양수산부부터 옮기고 관련 하부부처 옮기고 HMM까지도 연내 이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2030년 전후에 계속 녹기 때문에 27년 개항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꾸준하게 지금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요. 자, 차트하고 수급을 조금 보면서 이거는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아무래도 약간 테마성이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바닥에서는 지금 82% 올라왔고, 뭐 오늘 뉴스는 뭐 그거죠. 뭐 국정위에서 크게 좀 보여드릴까요? 국정기획위원회, 예, 대통령 직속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부산 핵심 공약인 북극 항로 개척 사업을 국정사업으로 이제 전격 추진. 그러니까 이제 국정사업으로 추진하게 되면은 보통 이런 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관계부처를 협의를 조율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따로 맡겨놓으면 몇 년 걸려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 이제 국정과제로 추진하게 되면은 대통령령으로 이제 일사불란하게 할 수 있으니까 속도가 한 10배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진행이 되는 거고, 국정위 경제 2분과에서 오늘 이제 종로구에 있는 이제 서울정부 서울청사라고 있어요. 이제 창성동 별관에서 북극항로 전문가 조찬 간담회를 이제 개최하고 이같이 이제 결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국정과제로 채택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 열린 북극 그 항로 간담회에서 북극 항로 운영 현황, 그다음에 주요국 동황 이렇게 실제적으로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진짜로 이거는 수혜가 될 수밖에 없는 게 KTCT 같은 경우는 KCTC 발음이 좀 죄송합니다. 항상 이거 할 때마다 발음이 좀 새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처음 찍을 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물류를 굉장히 많이 이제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산해 보니까 매출이 실제로 하게 되면 최소 20배 정도 늘어요. 제가 첫날부터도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진짜 이거는 테마주가 아니라 실제 실적주예요. 실적주. 아직 실적이 안 나왔다 뿐이지. 그러니까 이게 뭐 이재명 대통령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말로만 하는 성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부산을 해양강국 중심 도시로 전문 육성을 하고요. 모두가 아시겠지만 수에즈 운하로 지금 이동을 하는데 운송을 하죠. 항해거리를 22,000에서 15,000원으로 40% 단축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경쟁하는 게 중국, 일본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선점을 하면은 지금 가능하고, 일본보다 우리가 좀 유리한 입장이 뭐냐면은 오늘 이제 일본 지진 나왔는데 일본이 지금 지진대가 이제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지진 나왔고, 지금 농담이 아니라 지금 규모 5.5 지진이 또 나왔는데 벌써 지금 1000번 발생했어요. 그래서 뭐 쓰나미 우려는 뭐 우리나라는 없는데, 지금 일본이 언제 이렇게 될지 모르는데 러시아가 뭐 바보도 아니고 일본 항구를 그러면은 이제 거의 이제 상하이 아니면은 부산인데, 지금 러시아 병력 일부를 한 30% 정도, 이거 모르시는 분 많은데 30% 정도를 지금 시베리아 쪽에 다 놨거든요. 이 러시아도 이 동북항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랑은 합이 잘 맞죠. 왜냐면 우리나라는 첨단 반도체 있죠, 2차전지 있죠, 방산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뭐가 없어요? 원자재가 없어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소국이라 러시아 입장에서는 국경도 맞대지도 않았고, 중국은 국경 맞대고 있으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옛날에 전쟁도 한번 났었고, 러시아는 뭐 우리나라랑 지금 전쟁한 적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6.25 때 있었지만 간접으로 한 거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최적의 파트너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이 이렇게 지금 어쨌든 지리적인 이런 리스크가 생길 때 이때 준비해야 되는 거죠. 1000번 발생했다는데 이거 뭐 지금 난카이 대지진 지금 뭐 난리잖아요. 지금 농담 아니고 난카이 대지진 저희 한번 들어갈 거거든요. 대장주. 네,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일본에서 공식적으로, 이거 찌라시 아닙니다. 공식적으로 30만 명 사망할 수 있다고 지금 대책 발표해놨고, 지금 먹을 거 막 6개월치 해놔라고 지금 공식적으로 발표했어요. 이거는 공식적으로, 찌라시가 아니라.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도 간접적으로 또 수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차트상으로 좀 더 가져가도 되겠다. 지금 차트 보면은 바닥에서 잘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서 매집이 좀 들어와 있죠. 제가 이제 요날 추천드렸으니까. 그래서 보시면 제가 6,000원 돌파하면 안착하면은 더 간다 그러는데 안착했네요. 주봉상 안착했고, 일봉 주봉상 너무 좋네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큰 이슈라서 6,000원 깨지만 않으면 10,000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10,000원까지 홀딩 하시면 아주 큰 수익이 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꾸준하게 들고 가시면 큰 수익이 나니까 단기보다는 큰 수익으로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수익 중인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후속주에 대한 댓글이 좀 많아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지진 관련주라든지 그런 것들 저희가 좀 소개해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가 좀 안내 좀 드릴게요. 텔레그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오늘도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기존에 드렸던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25일 날 해양수산부에서 북극항로 TF팀 출범했다고 해서 제가 대장주로 KCTC 드렸습니다. 4,200원에 드렸고 5,900원 이상 분할 매도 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제 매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600원 매도로 좀 드렸어요. 자, 일주일 정도 됐죠? 자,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종가로도 6,200원 됐고요. 지금 6,810원을 도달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지금 아무리 장이 좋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이 매집하는 종목, 집중적으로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려 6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너무너무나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아침에 IRA법 하원 통과됐다. 요거 이제 부결됐다는 거죠. 2차전지 오늘 관심 있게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페트병 재생 원료 사용 의무화 추진 정부에서 발표했기 때문에 관심 좀 보겠다. 그래서 오늘의 관심 섹터 2차전지 탈플라스틱 관련주라고 해서 요건 2차전지는 저희가 이제 찍고 있는 종목들 포스코홀딩스, LG화학, 대주전자재료 이렇게 드렸고, 탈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이제 삼륭 물산이라고 5,500원 강력 매수 드렸습니다. 강력 매수. 일단 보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2차전지들 오늘 많이 올랐는 가운데 뭐 포홀 8% 올랐고, LG화학 6, 8%, 7% 올랐고, 그다음에 대주전자재료 좀 이제 중소형주 이렇게 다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폐플라스틱 관련주 삼륭물산 같은 경우 아침에 음봉 시작했네요. 음봉 5,550원 들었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되고요. 상한가를 11시에 갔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지금 31% 수익이죠. 요건 아직 이제 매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참여하시면 아침에 이렇게 브리핑도 받으시고 관심 섹터도 안내해드리고 수익까지 드릴 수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3일 후에 50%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지금 딱 100분만 모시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요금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요금은 없고요. 좋아요하고 구독만 눌러주시면 돼요. 저희도 구독자 10,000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벤트 하는 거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참여 방법은 010 4881 6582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텔레그램으로 순서대로 초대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보하고 수익 둘 다 드리고 있으니까 아주 만족도가 높다고 하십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는 지금 너무 바빠서 텔레그램 들어오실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가 직접 이거는 발굴을 한 거예요. 2600개 종목 중에서 발굴을 한 거고, 하반기 대장주 하나 잡아봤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세 가지예요, 모멘텀이. 첫째는 AI 반도체 소재 진출. 근데 이게 AI가 지금 매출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무조건 반도체가 AI 쪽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최근에 국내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ESS 매출 폭증, 미국 진출, BBB 법안 통과됐죠? 부결됐죠? 아까 말씀드린 IRA법 거기에 또 수혜가 되고, 오늘도 한 7% 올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럼프가 조만간 우주항공청 발표한 건데 우리나라도 우주항공청 신설을 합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이제 겨우 이제 40%밖에 안 오른 거라 아주 이제 저가 저가. 그리고 보시면 외국인이 지금 지분을 이렇게 꾸준하게 모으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외국인 매집주 같은 경우는 너무 편안한 게 우리가 뭐 모두 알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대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2년 모으고 10,000원에서 6만 원까지 6배 슈팅 나왔어요.
똑같고요. 요 종목은 대신에 실적이 좀 더 좋습니다. 보시면 2023년 225억의 적자를 기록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1125억 흑자 전환, 엄청나죠. 11배. 내년에는 무려 1783억. 이렇게 실적 좋은 주식이 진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없어요. 2600개 종목 중에 제가 전수조사해서 두 달 걸렸거든요, 이거 찾는데. 그래서 지금 실적이 18배 올라가는 거니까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받으실 분들은 010-4881-6582로 5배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텔레그램 초대 받으실 분들은 단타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바빠서 종목만 좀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5배 보내시면 정말 큰 혜택 보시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셔서 큰 혜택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